반갑습니다. 순간 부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 구십삼 세 어머니를 위한 미사 통상문 중 선을 베푸시는 예수님 마지막 편인 것 같습니다. 한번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신부님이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그러면 교우들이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신부님이 마음을 드높이, 그러면은 교우들이 주님께 올립니다. 그러니까 신부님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러면 교우들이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신부님이 자비하시고 성실하신 하느님 아버지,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주님이시며 구세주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에게 보내주셨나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미소한 이와 가난한 이, 연약한 이와 죄인에게 언제나 자비를 베푸시고 억눌린 이와 고통받는 이의 이웃이 되셨으며 주님께서 모든 자녀를 자세히 자상히 돌보시는 아버지이심을 말씀과 행동으로 세상에 알리셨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고 찬송하며 주님의 영광을 끊임없이 노래하나이다. 그러면 교우들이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그러면 저 신부님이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영원토록 영광을 받으시며 사람을 사랑하시어 생명의 길로 이끄시나이다. 참으로 복되신 성자께서는 언제나 저희 가운데 계시어 저희를 사랑으로 모으시고 이미 제자들에게 하셨듯이 저희에게 성서의 말씀을 밝혀주시고 빵을 나누어 주시나이다. 지극히 인자하신 아버지, 간절히 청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빵과 포도주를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께서는 수난 전날 저녁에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빵을 들고 축복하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요. 그럼 교우들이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이렇게 하든지, 또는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나이다. 이렇게 하든지, 십자가와 부활로 저희를 구하신 주님 길이 영광 받으소서. 요렇게 하든지, 그 중에서 이제 택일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 신분이 거룩하신 아버지, 저희는 성자 우리 구세주 그리스도를 기억하오니 아버지께서는 성자를 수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부활의 영광으로 인도하시고 아버지 오른편에 앉게 하셨나이다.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저희는 주님 사랑의 업적을 전하며 생명의 빵과 축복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저희에게 그리스도의 파스카 제사로 남겨주신 이 제물을 인자로이 굽어보시고 사랑이신 성령의 힘으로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는 저희를 이제와 영원히 주님 자녀의 대열에 들게 하여 주소서. 주님, 교회를 돌보시오 교황 스테파노와 저희 주교 누구와 모든 주교와 사제와 부제와 주님의 온 백성과 함께 믿음과 사랑으로 완전한 교회를 이루어 주소서. 저희 눈을 열어주시어 형제의 어려움을 알게 하시고 저희 말과 행동을 비추어 주시어 수고하는 이와 무거운 짐을 진 이를 위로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몸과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진심으로 봉사하며 봉사하게 하시며 교회를 진리와 자유, 평화와 정의의 산 증인이 되게 하시어 모든 사람이 새로운 희망으로 일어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평화 속에 잠든 교우들과 교우와 아무와 오직 주님께서 그 믿음을 아시는 죽은 이들도 모두 생각하소서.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뵙게 하시고 부활하여 충만한 생명을 누리게 하소서. 저희도 지상의 나그네 생활을 마친 다음 영원한 거처에 이르게 하소서. 거기서 저희는 주님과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사도들과 순교자들과 성아무와 모든 성인과 일치하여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을 찬미하고 찬송하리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그럼 교우들이 아멘. 아, 미사 통상문을 다 마쳤네요. 이렇게 쭉 가면서 여기서 느끼는 거는 유교 또 불교, 천주교 이거는 오래 다녔어도 예배를 완벽하게 제대로 볼 수가 없다. 결론은 그러고, 그런 거고, 그러기 때문에 결국 아는 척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몰라서 겸손해지는 이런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느끼는 거는 이 판에 배긴 그걸 신부님이 낭송하는 게 아니라 신부님이 어떤 말씀의 주제를 갖고 그것을 설교로 하시는 것이 더 낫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또 한 가지는 신부님도 개중에는 그 결혼을 좀 하도록, 노년이 너무 쓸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그래 그러다 보면 또 이게 또 관련을 이권 개입을 또 할 수밖에 없죠. 자녀가 있으면 개신교의 폐단이 그대로 또 살아나겠죠. 그런 건 있는데 어떻게 요거를 신의 한 수로 다 믹서를 시킬 수 있는 방안이 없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또 그 다음에는 이 고 하나님 자녀로서 이 사회의 빛과 소금을 역할을 하는 그 공동체 의식이 좀 보다 활성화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그 책임자를 맡겼을 때는 그만한 덕목을 갖춘 사람을 양육해서 책임자를 맡겨서 그 새로 돈 그 신입사원들이, 음? 신입 교우들이 제대로 정착하고 이 사회에 진정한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거듭나게끔 인도할 수 있는 능력자를 그 대부나 대모로 안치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저는 운 좋게 대부님이 참 훌륭한 분을 했던데요. 딴 데는, 다른 데는 다 뜨뜻미지근합니다. 있으나 없으나 뭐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것은 개선의 여지가 있다고 봐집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